사도행전 5장은 교회사에서 매우 중요한 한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이야기죠. 간략한 스토리는 이렇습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 이 두 사람은 부부입니다. 이들 부부가 자기들이 소유했던 땅을 팔아서 그 돈을 교회에 가져와 헌금을 했습니다. 그들은 땅의 돈의 일부만을 가져왔는데 마치 전부 다를 가져온 것처럼 거짓으로 헌금을 드렸죠. 본문 1절과 2절 말씀입니다. 아나니아라 하는 사람이 그의 아내 삽비라와 더불어 소유를 팔아 그 값에서 얼마를 감춤해 그 아내도 알더라. 얼마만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두니. 네, 땅을 팔아서 돈 전부를 가져온 게 아니라 일부는 감춰뒀죠. 그리고 마치 전부를 가져온 것처럼 헌금을 드렸습니다. 그랬더니 사도 베드로가 아나니아의 거짓을 지적하면서 이렇게 말하죠. 3절과 4절 말씀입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아나니아야, 어찌하여 사탄이 네 마음에 가득하여 네가 성령을 속이고 땅값 얼마를 감추었느냐? 땅이 그대로 있을 때 네 땅이 아니며 판 후에도 네 마음대로 할 수 없더냐? 어찌하여 이 일을 네 마음에 두었느냐? 사람에게 거짓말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로다. 베드로가 어떻게 알았는지는 모르겠지만 아나니아의 이 거짓과 위선을 베드로는 정확하게 지적하고 엄하게 꾸짖었습니다. 그런데 곧이어 충격적인 일이 벌어지죠. 5절과 6절 말씀입니다. 아나니아가 이 말을 듣고 엎드려져 혼이 떠나니 이 일을 듣는 사람들이 다 크게 두려워하더라. 젊은 사람들이 일어나 시신을 싸서 메고 나가 장사하니라. 충격적인 일이 벌어집니다. 베드로의 훈계를 들었던 아나니아가 그 자리에서 즉시 죽게 된 것이죠. 사람들은 그 시신을 장사했습니다. 곧이어 몇 시간 뒤에 이 남편의 소식을 모르는 삽비라가 왔습니다. 삽비라도 남편처럼 거짓말을 합니다. 땅값 전부를 가져왔습니다. 그랬더니 똑같은 일이 벌어지죠. 베드로가 아나니아에게 했던 말 그대로 아내 삽비라를 엄히 꾸짖었고 삽비라도 그 자리에서 즉시 죽게 되었습니다. 이 사도행전 5장에 나오는 아나니아와 삽비라 이야기는 그 당시 사람들에게도 그렇고 오늘날 현대 독자들에게도 그렇고 참 받아들이기 힘든 사건입니다.
그 이유는 세 가지 정도로 정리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째로 이 사건을 받아들이기 힘든 가장 큰 이유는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죽음이 너무 가혹한 형벌이라는 생각입니다. 본문 3절과 9절에 의하면 그들 부부가 죽은 이유는 성령을 속였기 때문입니다. 즉 하나님 앞에서 거짓말을 했기 때문이죠. 그들은 분명 잘못을 했습니다. 죄를 저질렀습니다. 그러나 거짓말의 대가가 죽음이라니, 이건 너무 가혹하다는 생각이 들죠. 만약 거짓말의 형벌이 정말로 죽음이라면 그 형벌을 피할 수 있는 사람이 과연 세상에 몇이나 될까요? 이 사건을 받아들이기 힘든 두 번째 이유는 베드로의 목회 방식 때문입니다. 베드로는 초대 교회 지도자였고 목회자였습니다. 참된 목회자라고 한다면 성도들의 죄와 허물을 사람들 앞에서 들추어내고 지적하려 드는 자가 아니라 실수한 성도를 품어주고 용서해주고 그가 연약함을 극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어야 한다는 것이 우리들의 생각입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거짓말을 하고 있다는 사실, 성령을 속이고 있다는 사실을 베드로가 알았다면 그는 목회자로서 그들을 죽음에 이르게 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연약함을 극복하고 믿음으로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도와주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그들의 죄악과 수치를 사람들 앞에서 지적하고 엄히 꾸짖음으로 그들을 죽음에 이르게 했다. 우리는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이 사건을 받아들이기 힘든 셋째 이유는 베드로가 아나니아와 삽비라를 사랑으로 대하지 않았다라는 생각입니다. 만약 베드로가 진정으로 아나니아와 삽비라를 사랑했다면, 사랑으로 대했다면 그들이 정말 죽음에 이르렀을까? 우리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베드로가 그들의 죄를 엄히 꾸중하고 그들의 죄를 많은 사람들 앞에서 들추어낸 것은 그들을 향한 사랑에 기인한 것이 아니라 교회 지도자로서의 책임감과 압박감에 의한 것이었고 이것이 그들을 죽음에 이르게 했다라는 생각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저는 이런 주장들이 어느 정도 일리는 있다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이런 해석이 사도행전의 저자였던 누가가 의도한 것이라고 생각지는 않습니다. 사도행전 5장의 전후 문맥을 살펴볼 때 저자인 누가의 관심은 결코 베드로의 목회 방식, 그의 지도자로서의 연약함을 고발하고 지적하는 것에 있지 않습니다. 대신 누가는 지금 사도행전 1장에서부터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 성령의 역사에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5장은 성령의 역사 가운데 세워졌던 최초의 교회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으며, 누가는 지상 최초의 교회가 과연 어떤 교회였는지, 어떤 공동체였는지, 어떤 모습을 가지고 있었는지를 보여주기 위해서 이 사건을 기록했다고 보는 것이 문맥상 가장 적합합니다. 이런 관점으로 보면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죽음은 교회는 세상의 모임과는 완전히 구별되는 새로운 공동체라는 사실을 보여주는 사건입니다. 교회는 세상의 모임과는 완전히 구별되는 새로운 질서와 새로운 원리, 새로운 모습을 가진 공동체라는 것이죠. 당시 로마 사회든지 오늘날 한국 사회든지 거짓말을 했다고 해서 그 자리에 죽임을 당하는 일은 결코 이해할 수 없는 일입니다. 게다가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했던 거짓말은 누군가에게 큰 해를 끼칠 정도의 거짓말이 아니었죠. 누구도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수준의 거짓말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땅을 팔아서 교회에 헌금하기 위해서 왔던 사람들입니다. 비록 그것이 전부라는 거짓말을 하기는 했지만요. 그들이 거짓말했다고 해서 그 자리에서 손해볼 사람은 한 명도 없었습니다. 오히려 자기 재산을 헌금하기 위해 왔으니 교회 입장에서는 그들을 환영해야 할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지금 아나니아와 삽비라를 세상의 방식대로, 세상의 기준으로 대하고 있지 않습니다. 베드로는 하나님 나라의 기준으로 지금 그들을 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기준에서 볼 때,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 볼 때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자신의 탐욕과 남들에게 인정받고자 하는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헌금하는 죄를 저질렀고, 그들의 죄는 하나님 앞에서 마땅히 심판을 받아야 했습니다. 베드로는 그들이 헌금을 한다는 이유로 그들의 거짓을 결코 용납하지 않았습니다. 만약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교회가 아닌 다른 세상 모임에서 똑같은 일을 했다면 어쩌면 그들에게 아무런 문제가 없었을지 모르겠지만, 교회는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공동체이기 때문에 그들의 죄를 결코 용납할 수가 없었던 것이죠. 베드로는 교회가 어떤 공동체인지를 사람들 앞에서 보여주었습니다. 교회는 세상의 원리, 세속적 방식으로 운영되는 곳이 아니라 하나님의 통치와 그리스도의 말씀대로 운영되는 공동체임을 베드로는 보여준 것이죠. 베드로가 이토록 단호하고 매섭게 아나니아와 삽비라를 대했던 것은 교회 지도자로서 교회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통치가 바로 세워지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베드로는 그 무엇보다 교회 안에 죄가 틈타지 않도록 하나님의 질서와 원리가 교회 안에 세워질 수 있도록 애를 썼던 목회자였습니다. 본문 11절에서 이 일을 본 사람들은 충격을 받았다라고 기록합니다. 본문 11절 말씀입니다. 온 교회와 이 일을 듣는 사람들이 다 크게 두려워하니라. 이 11절에 아주 중요한 단어가 사도행전에서 처음으로 등장합니다. 바로 교회라는 단어입니다. 누가는 사도행전 5장 11절에서 비로소 교회라는 단어, 에클레시아라는 단어를 처음으로 등장시킵니다. 마치 이 아나니아와 삽비라 사건이 진정 교회다운 교회의 모습을 잘 보여주고 있는 사건인 것처럼 말이죠. 누가는 이 사건을 통해서 교회의 본질적인 사명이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누가는 이 사건을 본 많은 사람들이 크게 두려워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죠. 교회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사람들에게 보여주는 장소였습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사람들, 성경을 읽어본 적이 없고 하나님을 알 수 없고 볼 수 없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교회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보여주는 장소였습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두려운 분인지, 하나님께서 얼마나 위대한 분이신지를 보여줄 수 있는 공동체가 바로 교회였죠. 하나님을 몰랐던 사람들이 교회 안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보면서 하나님이 누군지를 들을 수 있고 볼 수 있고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어떤 이들은 교회를 보면서 하나님을 두려워하기도 했고 어떤 이들은 하나님 앞에 나오기도 했을 겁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께 궁금해하며 나오는 이들에게 사도들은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을 알려주었죠. 이것이 초대 교회에서 일어났던 선교였습니다. 교회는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세상에 보여줄 수 있는 지상 유일의 공동체였습니다. 교회 공동체가 존재하는 곳이라면 어디든 이런 일들이 벌어졌죠. 로마 황제를 숭배하지 않고 목숨 걸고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는 그런 교회를 보면서 많은 로마 사람들은 하나님을 궁금해하기 시작했습니다. 가족도 친척도 아닌 사람들이 날마다 날마다 모여서 음식을 나누고 재산을 나누고 부한 자 가난한 자 할 것 없이 함께 모여 공동체를 이루는 교회를 보면서 사람들의 하나님의 나라가 있다면 바로 저런 모습이겠구나 생각을 했습니다. 종과 주인이 상종할 수 없었던 시대, 여성이 차별받던 시대에 종과 주인이 함께 모여 식사하고 여자와 남자가 함께 모여 교제하는 공동체를 보면서, 그런 교회를 보면서 사람들은 내 주변에서는 볼 수 없었던 새로운 공동체가 바로 저기 있구나 라고 깨닫게 되었습니다. 사실 이런 교회의 역할은 구약 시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먼저 주어졌던 역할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택하셨죠. 그들에게 원하신 것은 단 한 가지, 하나님의 말씀, 율법을 지키는 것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율법을 지킴으로 그들이 세상과는 구별된, 이방 나라들과는 구별된 거룩한 백성임을 세상에 보여주어야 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어떤 사람들인지, 하나님의 나라는 과연 어떤 나라인지, 이 세상을 창조하고 구원하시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를 도무지 알 수 없는 이방 백성들에게 하나님을 보여줄 수 있는 유일한 민족, 하나님을 나타낼 수 있는 유일한 공동체가 바로 이스라엘 민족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은 열방을 구원할 제사장 나라, 축복의 통로로 택함을 받은 민족이었죠. 그러나 저와 여러분이 알고 있는 대로 이스라엘은 이 일에 실패했습니다. 열방에 하나님을 드러내야 할 이스라엘은 이방인들처럼 똑같이 죄를 지었습니다. 그들은 거룩하고 선한 삶을 살아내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의 통치가 실현되는 공동체를 이루어내지 못했죠. 이스라엘은 실패했고 더 이상 열방에 하나님을 나타내지 못하는 민족이 되었습니다. 세상에 하나님을 보여주어야 할 이스라엘의 이 사명이 이제는 교회에게로 왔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구약의 시대, 이스라엘의 시대는 끝이 났고 이제는 신약의 시대, 바로 교회의 시대가 시작된 것이죠. 교회는 세상에 하나님을 보여주는 공동체여야 합니다. 이것이 교회의 본질이자 사명이죠. 세상 사람들이 교회를 보면요, 교회 안에 살아가고 있는 저와 여러분을 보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볼 수 있어야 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우리 교회를 보면 교회 안에 살아가는 사람들의 삶과 인격과 생각과 행동 하나하나를 볼 때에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교회가 복음을 전하기 위해, 선교하기 위해 어떤 사역을 하고 선교 전략을 짜야 한다는 말이 아닙니다. 교회가 진정으로 하나님의 통치와 복음의 원리대로 세워지는 공동체가 될 때에 세상은 그 교회를 보며 하나님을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초대교회 공동체는 사람들을 조금 더 도덕적인 사람으로, 조금 더 행복하고 유익한 사람으로 만드는 데 집중하지 않았습니다. 초대교회는 사람들이 진리를 따라 살게 하는 일에 집중했고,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게 하는 일에 집중했습니다. 교회만큼은 하나님의 통치와 하나님의 말씀이 실현되는 장소라고 굳게 믿었습니다. 교회 공동체는 세상의 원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원리대로, 하나님의 방식대로 운영되어야 한다고 굳게 믿었습니다. 교회는 눈에 보이는 하나님의 나라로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세상에 보여주는 공동체임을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참 좋아하는 신학자가 한 명 있습니다. 현대의 가장 저명한 신학자로 손꼽히는 신학자입니다. 스탠리 하우어스라는 신학자인데, 그가 그의 책에서 이 사도행전 5장 아나니아와 삽비라 사건을 인용합니다. 그러면서 그는 교회가 어떤 곳인지를 이렇게 명확하게 정리를 해줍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교회는 세상의 방식과는 전혀 다른 공동체의 삶을 세상에 보여주는 징표가 되라고 부름받았다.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교회는 세상의 방식과는 전혀 다른 공동체의 삶을 세상에 보여주는 징표가 되라고 부름을 받았다. 베드로가 많은 사람들 앞에서 세상의 방식과는 전혀 다른 교회의 방식, 하나님의 방식을 보여주었던 것처럼요, 오늘날에도 교회는 세상에 새로운 공동체의 방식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세상이 만약 돈의 원리로 움직이고 있다면 교회는 돈의 원리가 아니라 성경의 원리대로 움직여야 합니다. 세상이 만약 give and take를 말한다면 교회는 원수도 사랑하라 라고 말해야 합니다. 세상이 정치와 권력으로 세상을 바꿀 수 있다라고 말한다면 교회는 희생과 낮아짐으로 세상의 밀알이 되어야 한다라고 말을 해야 하는 것이죠. 이것이 세상의 방식과는 전혀 다른 성경의 방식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세상의 방식과는 전혀 다른 공동체의 삶을 보여주는 것, 이것이 하나님께서 교회를 이 땅에 세우신 이유이자 목적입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그 존재 자체로 선교적입니다.
우리는 선교라고 하면 해외 나가서 복음 전하는 것을 주로 선교라고 생각해 왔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선교의 극히 일부에 불과합니다. 선교는 교회가 하는 여러 일들 중에 하나가 아닙니다. 교회의 존재 자체가 선교입니다. 교회가 이 땅에서 세상의 방식과는 전혀 다른 새로운 공동체의 모습으로 존재하는 그 자체가 바로 선교라는 말입니다. 따라서 교회는 존재 자체로 선교입니다. 하나님은 세상에 하나님을 보여주기 위한 구별된 공동체로 바로 교회를 이 땅에 세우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행하는 공동체, 하나님의 말씀대로 운영되는 공동체를 세상에 보내어 주셨고 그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을 드러내는 곳, 바로 이곳이 교회입니다. 전도 프로그램을 도입하지 않아도, 선교사를 파송하지 않더라도 교회는 존재 그 자체로 선교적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거룩하고 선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교회가 바로 선교이기 때문이죠. 말씀을 정리하려고 합니다. 오늘날 교회가 많은 어려움을 당하고 힘을 잃어가는 시대를 우리는 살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시대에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질문, 우리 스스로에게 던져야 할 질문은 우리는 과연 어떤 공동체인가 하는 질문입니다. 우리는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공동체인가? 우리는 얼마나 주님의 가르침을 따라 서로를 사랑하고 있는가? 우리는 얼마나 세속적인 방식과 원리를 우리 안에서 제거해 가고 있는가? 우리는 죄를 미워하고 있는 공동체인가? 우리는 거룩하고 선한 삶을 추구하고 있는 공동체인가? 우리는 세상의 정치와 학문, 철학, 이념, 사상보다 그리스도의 말씀을 최우선으로 확신하고 있는가? 이 시대에 우리에게 이런 질문이 참으로 필요합니다. 우리에는 존재 자체가, 우리 교회의 존재 자체가 곧 선교입니다. 세상은 교회인 저와 여러분을 보고, 저와 여러분이 살아가는 삶을 보고 하나님을 보게 됩니다. 나와 우리 가정, 우리 교회, 내가 속한 공동체가 진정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고 있는지 늘 점검해 보시고 삶으로 하나님을 드러내시는 저와 여러분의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